네, 안녕하세요. 상상입니다. 주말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 강서구 소식 간단한 사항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서구, 서울시내 자치구 중에서 우리 강서구에서만 시행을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좋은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은 뭐냐면은 임산부 가정에 친환경 농산물을 이렇게 지원을 해 주신다. 골자는 요겁니다. 임산부 가정에 친환경 농산물을 지원을 해 드립니다. 연간 48만원 상당인데요. 1년이죠. 1년에 48만원 상당을 지원을 해 드리는데 이게 기한이 있어요. 기한. 그리고 선착순 모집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모집이기 때문에 임산부 가정에 이렇게 되시는 분들, 임산부들께서는 선착순 모집인 점을 참고하셔서 빨리 신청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연간 48만원 상당. 한번 보도자료가 나온 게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보면은 강서구 보도자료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고, 제목을 보면 친환경 우리 농산물로 임산부도 농가도 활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니야. 강서구에서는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연간 48만원 상당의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공급인데 오는 2월 8일부터 총 1,010명 선착순 모집합니다. 요거 보시면은 중요한 점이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오는 2월 8일 내일부터 총 1,010명에 대해서 선착순으로 모집한다는 얘기입니다. 선착순. 계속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임산부 가정의 건강도 챙기고 농가도 살리는 좋은 먹거리가 제공된다. 서울 강서구는 관내 임산부에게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임산부 신생아의 건강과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워진 농가의 판로 지원을 위해 마련됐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신청 대상을 보면은 이거예요. 신청 대상은 강서구에 주소를 둔 2021년 1월 1일 이후 출산한 산모 또는 현재 임신 중인 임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도 2021년 1월 1일 이후 출산한 산모 또는 현재 임신 중인 임부, 이렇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총 1,010명이고 연간 48만원 상당의 친환경 농산물을 지원하는 겁니다. 단, 요걸 보시면은 단 총 지원 금액의 20%인 96,000원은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간 48만원을 지원을 하는데 그 중에서 20%인 96,000원은 본인이 부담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신청을 원하는 임산부는 오는 8일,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쇼핑몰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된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외국인이나 장애인인 경우에는 지역경제과, 구청, 지역경제과로 방문하셔서 신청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보니까 뭐 다른 내용은 신청 시 제출 서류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친환경 농산물 꾸러기는 인증을 받은 신선 농작물, 축산물, 유기 가공식품 등으로 구성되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친환경 인증을 받은 농산물이죠. 축산물도 일부 가능하고요. 유기 가공식품 이렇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쇼핑몰에서 신청을 하는데 월 최대 4회, 한 달에 최대 4번을 신청할 수 있고 연 16회, 회당 최소 3만원에서 최대 10만원까지 필요할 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자유롭게 본인이 선택하셔서 신청을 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주문은 신청을 하셔서 대상자로 확정이 되었을 경우에 주문은 올 12월 15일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금액 중 본인 부담금 20%를 결제하면 원하는 장소로 배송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구 관계자는 출산 전후 영양이 중요한 임산부를 위해 안전한 먹거리를 지원하고자 본 사업을 마련했다라며 임산부의 건강과 더불어 친환경 농산물 판로 확대라는 요거 두 가지 요거를 했죠. 임산부 건강, 그 다음에 친환경 농산물 판로 확대, 요 두 가지 긍정적인 측면에서 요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으니까 관내에 계시는 임산부 또 임부, 출산한 산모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선착순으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셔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짤막하게 강서구에서 우리 자치구에서 실시하는 좋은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상상이었습니다.